안녕하세요. 핑그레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영상은 드림캐쳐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그 드림캐쳐 영상을 유튜브에서 한번 보고 나서 되게 만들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그래서 한번 나도 창작을 한번 해보자 하고 만들어 보기 시작했는데요. 만들다 보니까 하나 둘씩 개수가 늘어나기 시작해서 여러 개를 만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쭉 드림캐쳐를 계속 만들 예정이어서 업로드 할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우선 만들기가 너무 쉬워가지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점이 장점인 것 같고요. 저녁에 잠들 때 조명으로 쓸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정말 수면에 굉장히 좋은 도움을 많이 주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영상 반응을 보고요. 만약에 반응이 좋으면 그때는 만드는 방법 등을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은 그냥 만들어 놓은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참고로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요. 저도 이번에 처음 만들어 본 거라서 되게 어설퍼요. 그래서 전문가가 아닌 점 양해 많이 부탁드릴게요.